행정수도 세종의 안전을 책임질 핵심 기반시설 건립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정부 세종청사 등 국가 주요 시설의 방호는 물론 각종 재난과 치안 수요에 대응하기 위한 세종경찰청과 경찰특공대 등이 줄줄이 들어서게 되는데요. 자세한 소식을 김후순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2019년 개청한 세종경찰청, 독립청사 없이 소담동의 한 민간 건물을 임대해 사용 중입니다. 이렇게 6년째 셋방살이를 하고 있는 세종경찰청 신청사가 이르면 2028년 하반기 준공될 예정입니다. 건립 예정지는 5-1생활권 합강동 일원. 이곳에 총 876억 원을 들여 연면적 19,000제곱미터 규모로 건립되며 현재 실시 설계까지 마친 가운데 시공사 선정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세종경찰청 청사는 세종시의 치안 총괄 시설로서 11월 중으로 계약을 마친 뒤에 내년 초 착공하여 2028년 하반기 준공 예정이 있습니다.
정부 세종청사 등을 노린 테러 상황에 신속 대응하기 위한 세종경찰특공대 청사도 들어섭니다. 인질극이나 건물 점거 같은 비상 상황을 전담하게 됩니다. 은하수공원 인근에 건립되는 특공대 청사는 총 403억 원을 들여 본관동과 특수훈련시설 등을 갖추게 되며 내년 설계를 마치고 2028년 준공될 예정입니다. 대규모 재난 발생 시 컨트롤타워 역할을 할 국가재난대응시설은 이미 완공됐습니다. 다정동에 총 187억 원이 투입된 이 시설은 신속한 현장 대응과 통합 지휘를 위한 핵심 거점입니다. 지난 8월 소방청에 인계됐으며 내년 상반기부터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세종경찰청부터 특공대, 재난대응시설까지 삼각편대를 갖추게 될 세종시의 공공안전 인프라가 국가기능과 시민의 일상을 든든하게 지켜줄 버팀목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BTV 뉴스 김후순입니다.